누가복음 일 장 오 절부터 십칠 절의 말씀으로 창조의 모판 첫 번째 불임의 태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뭐 지금도 그러하지만 뭐 논농사를 지을 때 이제 그 벼를 만들기 위해서는 모판에다가 그 벽실을 뿌리죠. 그리고 그 안에서 이제 모들이 조금씩 자라나면 그걸 가지고 이양기를 가지고 가서 이제 이양기로 심든지 예전에는 손으로 다 심었잖아요. 그런 창조의 모판이 되는 게 무엇인가? 첫 번째가 불임의 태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뭐 지금은 불임이라고 잘 얘기 안 합니다. 난임이라고 얘기하죠. 네, 어, 통계를 보니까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어, 지금 난임이 한 십오 퍼센트 된다고 합니다. 십오 퍼센트. 그러니까 일곱, 여덟 쌍 중에 한 쌍은 이제 임신이 잘 안 된다는 거죠. 나이가 더 들면 들수록 이제 그런 비율이 훨씬 더 높아지게 되는 거죠. 근데 오늘, 자, 오늘 본문에 나온 사가랴하고 엘리사벳은 그 당시에 사가랴라는 사람이 제사를 지내는 제사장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당시에 자기의 어떤 지위가 있었으니까 자기 아내가 아이를 낳지 못한다는 것을 알고 있을 때 얼마나 그게 그 당시에 수치스러운 일이고 불명예스러운 일이었을까. 그것 때문에 막 전전긍긍하고 그것 때문에 많은 또 어려움들이 있었겠죠. 이제 그래서 그것 때문에 늘 근심하고 걱정하고 있었는데 오늘 보니까 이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러 갔을 때 천사가 나타나서 그에게 얘기를 하죠. 너희들의 기도가 하나님께 들렸고 하나님이 너희들에게 응답해 줄 것이다. 그리고 그 아이의 이름을 요한이라고 해라. 이제 나중에 이 이야기를 더 들어보면 그 집안에 그런 이름을 만든 적도 없고 그런 이름이 있은 적도 없는데 요한이란 이름이 뭔가? 어떻게 이런 이름을 만들 수 있는가? 그리고 이 사람이 그 요한이 태어날 때까지 하나님이 벙어리로 만들어 버리시거든요. 근데 이걸 보면 이 사건이 성경을 보면 비단 이 사람에게만 일어난 사건은 아니었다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알다시피 아브라함과 사라에게도 아이가 없었어요. 그죠? 하나님이 칠십오 세 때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에게 자녀를 줄 것이다. 근데 그 자녀가 하늘의 별처럼 이 땅의 모래처럼 많아지게 될 것이다. 근데 아브라함이 기다렸단 말이에요.
한참을 기다려도 아니 금방 아이를 주신다더니 왜 아이가 안 생기지? 그래서 그가 그의 생각으로 종을 삼아서 그 아이에게서, 그 사람에게서 나는 자를 아, 내 자녀로 삼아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단 말이죠. 근데 하나님이 원하신 건 그게 아니죠. 사라에서 몸에서 나는 자가 너의 후손이 될 것이다. 그래서 결국 이십오 년을 기다린 끝에 누가 나왔어요? 이삭이 나왔잖아요. 이삭의 뜻이 뭐라 그랬죠? 웃음이라 그랬어요. 이십오 년 동안 얼마나 아브라함이 괴로웠겠어요. 하나님은 약속해 주셨는데 왜 응답 안 해주시지? 아니 아들 주신다 그래놓고 왜 이렇게 이야기, 약속을 안 지키시지? 이십오 년 동안 계속 괴로웠을 거란 말이죠. 근데 이삭이 태어나면서 그들 가정 가운데 웃음이 생겨나기 시작한 거예요. 그리고 또 그, 그에게만 그런 일들이 생겨난 게 아니라 이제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 또 이삭의 아들 중에 또 누가 나와요? 쌍둥이로 에서와 야곱이 나오죠. 그죠? 그런데 야곱이 형을 어떻게 보면 속였잖아요. 장자권을 자기가 쟁취하고, 그래서 외삼촌 집에 도망을 가서 거기 있었던 외삼촌의 딸들을 좋아한단 말이에요. 딸을 좋아한단 말이에요. 그 중에 라헬이 있었고 레아가 있었는데 자기는 라헬을 좋아했는데 라헬을 결혼시켜 줄 줄 알았는데 하룻밤 자고 나니 라헬이 아니라 누구예요? 레아였잖아요. 그러니까 삼촌 어떻게 이렇게 나를 속일 수 있습니까? 우리 풍습이 동생을 먼저 시집을 보내는 일은 없다. 그럼 네가 라헬을 네 아내로 삼고 싶으면 칠 년을 더 날 위해서 봉사를 해라. 그래서 라헬하고 결혼했는데 이 라헬이 처음에는 아이를 낳지 못했잖아요. 자기 언니는 계속해서 아이를 낳는데, 그러니까 그 안에도 뭐가 있었겠어요? 질투도 있었고 괴로움도 있었고 막 그런 문제들이 있었을 때 하나님이 그에게 요셉과 베냐민이라는 자녀를 낳게 해줘요. 그리고 또 이제 한나라는 사람이 그의 남편 엘가나와 함께 정말 재밌게 잘 살고 있었는데 이 집도 아이가 없었단 말이죠. 그래서 하루는 성전에 올라가서 막 울먹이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고 있으니까 당시에 제사장이었던 그 엘리 제사장이 너 지금 술 취해서 성전에서 뭐 하는 짓이냐? 술 취한 줄 알았단 말이에요. 막 혼자 주절거리고 있고 막 울고 있으니까. 그때 이 한나가 하나님 앞에 약속을 했죠. 하나님, 제게 아들을 주시면 이 아들은 하나님을 위해 바치겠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나시, 나실인으로 삼겠다는 거죠. 그래서 누가 나왔어요? 사무엘이라는 선지자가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이렇듯 하나님은 정말 그들의 기도를 응답해 주셔서 아무것도 없는 가운데 그들에게 기쁨을 주셨단 말이죠. 그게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시작이 되잖아요. 우리가 생각할 때는 불가능하고 안 되는 것 같고 도저히 이루어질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하지만 하나님 입장에서 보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엘리사벳에게 아이를 갖게 해서 그들의 수치를, 그들의 불명예를 감춰주시고 덮어주셨다는 거죠. 오늘 이 글을 누가 썼어요? 누가복음이니까 누가가 썼겠죠. 누가는 어떤 사람이에요? 의사예요. 이 사람은 보통 사람들처럼 사물을 바라보는 그런 시각이 아니에요. 의사들이 어때요? 좀 우리끼리 이렇게 얘기하면 그렇지만 약간 사이코적인 그런 기질들이 좀 있잖아요. 응? 똑똑하기도 하지만 그런 것들이 성경 곳곳에 보여진단 말이에요. 질병에 대해서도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고 의사, 본인이 의사니까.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도 누가가 하나님이 어떻게 이런 놀라운 일들을 행하셨는가 하는 것들을 보면서 성도들이 이런 것들을 보고 믿음으로써 더욱더 그들의 믿음이 견고해지길 원했다는 거죠. 그리고 이 누가복음은 원래 일반 독자를 위해서 쓰여졌다기보다 그 당시에 그 상위층이었던 사람에게 이 성경을 주고 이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하는 것을 알려주려고 이 성경을 썼단 말이죠. 그래서 이 누가가 지금 증언하고 있는 게 제사장으로서 참 의로운 사람이고 흠이 없는 사람인데 그들 가족 가운데 딱 한 가지가 아픔이 있다면 자녀가 없다는 것. 그래서 그들 가운데 태어날 침례 요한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이 침례 요한이 뭘 하는 사람이냐. 오늘 우리가 읽었던 것처럼 예수님이 오실 길을 준비하고 예비하는 역할을 했었단 말이죠. 왜냐하면 하나님이 구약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을 자신의 백성으로 삼아서 어떻게 했어요? 그들을 사랑하고 그들과 좋은 관계를 갖길 원했단 말이죠. 근데 그들이 어땠어요? 자꾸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고 하나님에게서 떠나니까 하나님이 어때요? 그들이 하고 싶은 대로 그냥 내버려 뒀단 말이죠. 그리고 사백 년이 넘도록 이제 하나님이 그들과 소통하지 않고 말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겠어요? 두려웠겠죠. 왜냐하면 그 전까지는 하나님이 그들에게 선지자를 보내서 선지자를 통해서 니들이 뭘 해야 된다, 어떻게 살아야 된다 이야기를 다 세세하게 알려주시고 하셨는데 어느 날 갑자기 하나님이 입을 닫아버리시니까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모르겠는 거예요. 그런 암흑의 시간이 사백 년이 지났어요. 사백 년이 지난 다음에 이 침례 요한이라는 사람이 나타나서 하나님의 말씀들을 전파하고 다니는 거예요. 그때 그 사람들이 아, 이제 우리 암흑의 시기가 끝났구나. 하나님이 우리가 하나님을 떠났었던 그런 이제 어려웠던 시절이 다시 회복이 되겠구나. 그런 기대와 그런 소망이 그들에게 분명히 있었을 거라는 거죠. 누구를 통해서? 침례 요한을 통해서. 그러니까 침례 요한이 그냥 태어난 것이 아, 누군가가 이 집안에서 그냥 아기를 못 낳는데 하나님이 아기를 낳게 해줬구나, 이걸로 끝난 게 아니란 말이에요. 하나님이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과 관계를 맺고 그들을 다시 사랑하기로 하나님이 작정하셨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오늘 십삼 절에 네 간구를 주님이 들으셨다 이야기했잖아요. 그 전에는 사백 년 동안 아무리 그들이 하나님께 부르짖어도 하나님이 응답을 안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들이 어땠겠어요? 하나님은 없구나. 하나님 이제 더 이상 우리를 사랑하시지 않는구나. 이렇게 생각했지만 이렇게 하나님이 반응을 하니까 그들에게서 하나님이 우리를 잊지 않았구나. 하나님이 우리를 기억하고 있었구나. 그들이 다시 하나님을 찾는, 또 하나님이 그들을 회복시키고 구원하겠다는 하나님의 뜻을 그들 안에 보여준 사건이라는 거죠. 하나님이 그래서 아무것도 없는 곳에 풍요함을 이렇게 주시고 그 자식이 태어났을 때 얼마나 기뻤겠어요. 그죠? 자식이 없는 가운데 그 오랫동안 기다렸는데 자식이 태어났을 때 기쁨, 그리고 그 근심 가운데 걱정 가운데 염려 가운데 살아가고 있었던 그들에게 기쁨을 주셨던 그 하나님이 우리 인생도 역전시켜 주실 거라는 거죠. 왜 아멘 안 하세요? 우리의 인생, 우리의 삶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역전되게 될 거예요. 이전에는 우리에게 근심, 걱정, 염려로 살았다면 이제는 우리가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찬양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며 살아가는 그러한 삶이 되게 될 거라는 거죠. 우리의 결핍되고 피곤한 우리의 인생 삶을 채워주실 하나님을 기대하고 소망하는 우리 믿음의 식구들이 꼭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지금 오랫동안 이스라엘 백성들과 말씀하시지 않고 침묵했다. 이것은 하나님이 거절했다는 뜻은 아니에요.
자, 하나님이 분명히 사가랴 부부의 기도에 응답해서 요한을 주셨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기도하는 것이 바로 응답이 안 된다고 할지라도 그것 때문에 아, 해도 되는 게 없도 없네, 믿어도 되는 것도 없네, 이렇게 우리가 믿음을 저버리지 말고 응답이 더디더라도 끝까지 기도의 자리를 떠나지 않고 주님께 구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꼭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사가랴의 기도를 들어주셨고 아들을 주시기로 약속하셔서 분명히 하나님은 그대로 응답해 주셨단 말이에요. 그게 뭐예요? 하나님은 신실하다는 거예요. 아니, 준다 그래놓고 하나님 안 주시네. 주시기까지 기다림의 시간이 분명히 있었겠죠. 아브라함도 이십오 년 기다렸잖아요. 사가랴도 분명히 기다렸겠죠. 아, 내가 제사장인데 제사를 마치고 나와 사람들이 물어보는데 자기 이제 입이 닫아 그냥 벙어리가 돼버렸잖아요. 사람들이 놀랐을 거 아니에요. 아니, 멀쩡하게 제사를 드려, 들어갔던 제사장이 왜 갑자기 벙어리가 돼서 나오지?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에게 약속하신 말씀을 이루어질 때까지 함부로 발설하지 말라는 거죠. 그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이 제사장을 통해서 부르짖고 응답되는, 응답하는 것이 그에게뿐만이 아니라 이스라엘 전체를 통해서 하나님이 응답하셨다는 것을 뜻하고 오늘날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하나님께 구하면 하나님이 응답해 주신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단 말이죠. 우리가 구하지 않아서 응답받지 못하는 것이지 구하는데 왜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의인들의 기도를 기뻐하신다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럼 우리는 의인이에요? 죄인이에요? 구원파에서 이렇게 물어본단 말이에요. 구원파에서 제일 많이 물어보는 게 뭔지 알아요? 당신은 의인입니까? 죄인입니까? 물어봐요. 보면. 뭐 어떤 사람들은 아, 아직도 저는 죄가 많은 죄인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당신은 구원받지 못한 사람입니다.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그들은 언제 내가 구원을 받았는지 알아야 구원받는 사람이라고 이야기하기 때문에. 근데 우리가 몇 날, 며칠, 몇 시에 구원받았는지 알아요? 김희상 성도님 언제 구원받았어요? 정확하게 날짜 한번 대보세요. 모르잖아요. 그냥 어느 순간에 저절로 믿음이 생겨나고 그러면서 아, 예수님이 믿어지고 그분이 나의 구원주다 하는 것을 우리 안에서 인식하게 되면서 구원받게 됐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은 의인이죠. 왜 의인이에요? 예수님이 우리를 의롭게 만들어 주셨으니까 의인이죠. 이전에는 뭐예요? 우리 신분이 죄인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 죄를 예수님의 피로 갚아주시고 의롭다고 여겨주셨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의인 됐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의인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기뻐하시니까 기도하면 하나님이 응답해 주신다는 거예요.
내 기도를 기쁘게 받아서 응답해 주실 늘 주님을 기대하면서 살아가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꼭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이 엘리사벳 뱃속에 있는 요한을 성령으로 충만하게 했어요. 뭐 흔히 뭐 요즘 얘기하면 그냥 뱃속에 있으면 애가 발로 차고 뛰어놀고 하니까 아이고 애가 그냥 뱃속에서 잘 논다 이럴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이 뱃속에 있는 아이까지 성령으로 충만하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이 그들에게 아이를 주셨잖아요. 그리고 이제 그의 일이 뭐냐? 예수님이 앞으로 하실 일들을 차근차근 준비해가는 역할을 하게 할 거라는 거죠. 그래서 이 사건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떠난 지 지금 사백 년이 넘었지만 성령이 오셔서 이제 그 일을 다시 시작하게 되었다는 것을 그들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도 우리 집이, 우리 직장이, 우리 교회가 그렇게 성령으로 충만하고 새로운 경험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터전이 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지키시는 가정, 우리 집은 주님이 지켜주신다. 그리고 주님이 함께 계신다. 이 믿음으로 늘 주님을 고백하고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꼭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복음이 뭐예요? 복음은 복된 소식이에요. 즐거운 소식이에요. 복음이 여러 가지가 될 수 있겠죠. 굶주린 자에게는 배부를 수 있다. 가난한 자는 부유할 수 있다. 목마른 자에게는 자, 너희들이 마음껏 물을 마실 수 있다. 아프리카에 보세요. 아프리카에 보면 물 웅덩이 같은 데 가서 물을 뜬단 말이죠. 근데 그 물이 깨끗해요? 물이 깨끗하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그 수인성 그 병에 그들이 감염이 돼서 맨날 아프고 막 이러잖아요. 근데 그런 사람들에게 샘을 파주는 그 사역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뭐 우리나라도 보니까 샘을 파는데 몇백만 원씩 들더라고요. 그 비용이. 근데 가서 아프리카에서 샘을 파주면 그 사람들에게 샘은 복음이에요. 왜요? 그를 통해서 그들이 깨끗한 물을 마시고 더 이상 질병에 걸리지 않고 그들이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는 것처럼 복음이라는 것은 그냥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어떤 사상이 아니라는 겁니다. 딱 짜여진, 아, 복음은 이것이야, 이렇게 정확하게 이야기할 수는 없다는 거예요. 모든 사람에게 기쁜 소식이 다 다를 수 있으니까. 어떤 사람은 우리 아들이 취직을 했어, 결혼을 했어, 우리 자녀가 잘 됐어, 우리 남편이 승진했어, 여러 가지 기쁜 일들이 있겠죠. 물론 이게 복음은 아니지만 기쁜 소식인 거잖아요. 가족에. 그래서 이 복음은 본 사람들이 그대로 목격한 것을 진술하는 거란 말이에요. 자, 오늘 누가복음도 누가가 목격한 것을 그대로 기록한 거잖아요. 다른 사람에게 들었던 게 아니라 본인이 본 것을 기록한 거라는 거죠. 그리고 또 그런 소식들을 전해드린 자들이 증언하는 것을 모아놓은 거예요. 그래서 복음이 진리이고 또 그 역사 속에서 그대로 실현되는 진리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거죠. 아, 복음은 정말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되셨다는 것이구나. 그분이 내 죄를 담당하고 짊어지고 죽으시고 내 죄를 해결하시고 나를 천국 갈 수 있게 만들어 주셨구나. 제가 이렇게 차를 타고 다니면 극동방송을 많이 듣는단 말이죠. 그러면 세 시에 방송하는 새깨라라는 그 프로그램이 있어요. 그 프로그램을 보면 교회 동안 오랫동안 안 나가는 사람들이 연결이 돼서 그 사람들에게 교회를 갈 수 있도록 권면을 하고 선물로 주고 그렇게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나중에 또 그 연결이 돼서 교회를 어떻게 다니고 있는지 다시 또 연결이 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그 사람들에게 물어보면 교회를 다니니까 어때요? 아, 예전에는 몰랐는데 정말 마음이 편안하고 너무 기쁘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자기 자녀가, 자기 자녀들도 교회를 데리고 가고. 근데 이제 사회자가 물어보죠. 천국을 어떻게 가요? 이제 그분은 교회를 그렇게 막 열심히 다니신 분은 아닌 것 같아요. 다닌 지도 얼마 안 됐지만 뭐라고 얘기를 할까 참, 아, 말하기가 참 어렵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간단하거든요. 우리가 천국을 가는 것은 예수님이 나를 대신해서 내 죄를 담당하시고 죽으신 것을 믿으면 천국 가는 거잖아요. 내가 교회를 아무리 오래 다니고 내가 아무리 장로고 아무리 권사해도 내게 그런 믿음이 없으면 우리는 천국 못 가는 거예요. 우리가 직분으로 천국 가는 것도 아니고 연수로 천국 가는 것도 아니에요. 헌금을 많이 해서 천국 가는 것도 아니에요. 내 안에 믿음이 있어야 천국을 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찬양에도 그렇게 그런 찬양 있잖아요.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돈으로도 못 가요. 또 응? 힘으로도 못 가요. 우리가 천국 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예수님을 우리의 주인으로 모시고 사는 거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참 신앙인이 되기 위해서 우리 안에 감정에 머무르지 말고, 하, 감정 따라 어느 날은 막, 야, 산을 막 음, 들어 옮길 만한 믿음이었다. 어느 날은 막 저 밑바닥에 처박혀서 이런 믿음이 아니라 기복 없이 꾸준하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삶으로 살아가고 그 진리에 함께 참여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꼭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보면 이 사가랴 부부가 아주 그 당시에 리더자급이죠. 상위 계층이잖아요. 그런 직분을 가지고 있고 혈통도 제사장의 집안이었고 그 엘리사벳, 엘리사벳이라는 이 여인도 아론의 후손이었으니까 집안이 얼마나 좋아요. 제사장의 집안이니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에게 아픔이 있었잖아요. 그죠? 근데 그 아픔을 찾아내고 해결할 방법이 그들에게 있었어요? 그들에게는 없었어요. 인간적인 방법으로 그들이 가지고 있는 권력이나 집안이나 이런 것들을 가지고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었다는 거죠. 근데 요한이 태어나면서부터 그 부부의 명예도 회복되고 그러면서 하나님이 그들 가운데, 그들의 인생 가운데, 그들의 가정 가운데 하나님이 개입하고 간섭하기 시작하셨다는 거죠. 그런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우리의 가정을 어떻게 이끌어 갈까? 그 하나님을 기대하는 그런 소망을 가지고 우리가 기대하면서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가정을 어떻게 만들어 가실까? 하나님은 우리가 어떻게 살기를 원하실까? 그것이 우리에게 큰 힘이 되어질 수 있도록 그 일을 위해서 준비하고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꼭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 하나님은 우리가 볼 때는 모순처럼 보여지고 느껴지지만 하나님 볼 때는 모순이 아닌 거예요. 우리가 볼 때는 아무것도 없는 가운데 어떻게 만들어낸다고? 아니, 아무것도 없는 데서 뭐를 생겨나게 한다고? 그거는 창조자밖에 할 수 없는 거잖아요. 하나님이 그런 창조의 일들로 만들어 가시고 역사하실 주님의 놀라운 역사가 우리의 생애의 삶 가운데도 충만하게 넘쳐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우리 시간 함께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이 복음서를 통해서 의인이 어떻게 살아가고 또 하나님의 마음을 어떻게 이해해 갈 것인지 우리에게 그런 지혜를 주시고 주님 안에서 나를 새롭게 만들어주신 주님 안에서 그 믿음을 가지고 주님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를 주시고 오늘도 이 복음이 우리에게 얼마나 감사한 것인지 얼마나 부유한 것인지 우리 안에 느끼게 하고 하나님의 나라에 참여할 수 있는 믿음을 주님께서 더해 주셔서 복음이 이론이 아닌 삶을 바꾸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 해달라고 같이 그렇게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여 삼창하며 통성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오늘 스가랴의 집안은 정말 좋은 배경과 명예와 권력을 가지고 있었던 집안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에게 아픔이 한 가지 있었다면 아이를 낳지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 당시에 그 보수적인 정말 그런 환경 가운데 얼마나 그들에게 그것이 수치였고 아픔이었고 견딜 수 없는 고통이었을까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들에게 찾아와서 그들의 그 아픔들을 아시고 자녀를 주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비단 사가랴 집안의 경사일 뿐만이 아니라 사백 년 동안 이스라엘과 정말 대화하지 않았던 하나님이 다시 그들과 대화를 시작하고 그들을 회복시킬 하나님의 역사들이 진행된다는 것을 그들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 우리의 가정, 우리의 삶 가운데도 주님 이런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우리 안에 기대하며 항상 상황을 반전시키고 역전시킬 수 있는 주님의 놀라운 은혜를 기대하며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생각으로는 안 된다고, 불가능하다고, 할 수 없다고 여겨지는 일들이 너무 많지만 하나님은 전지하시고 전능하시기에 못하실 것도 없고 모르시는 것도 없는 능력의 하나님이기에 그 놀라운 믿음의 역사를 또 주님께서 이루실 능력의 역사를 우리 안에 기대하고 꿈꾸며 바라보는 믿음의 삶의 시간이 될 수 있게 도와주시고 복음이 우리 안에 실제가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의 인생, 우리의 삶을 바꿔가시는 우리 주님의 놀라운 역사를 우리 안에서 날마다 꿈꾸며 기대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삶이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은 아무것도 없는 가운데 만드시고 창조하셨습니다. 그런 창조의 하나님이 우리의 가정 가운데, 사업 가운데, 인생 가운데, 삶 가운데 오셔서 개입하시고 간섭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이끌어 가실 것입니다. 그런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을 가진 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날마다 우리의 심령을 만져주시고 위로해 주셔서 그 주님의 위로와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간구를 주님 들으시고 응답해 주셔서 우리도 사가랴처럼 응답받게 도와주시고 그 주님이 나의 주님임을 인식하며 살아갈 수 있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함께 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살아계신 주님, 그 주님이 사가랴 가정에 함께 하셔서 침례 요한이라는 예수님을 예비하는 길을 만드는 사람을 출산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셨던 것처럼 우리 가정 가운데, 사업장 가운데, 삶 가운데도 주님 개입하시고 간섭해 주셔서 그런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질 수 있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지금 기도해서 당장 응답이 없다고 우리가 믿음이 없는 사람처럼 또 낙심하고 시험 들 것이 아니라 주님은 반드시 가장 좋은 때 가장 좋은 것으로 우리에게 주실 것이라는 소망과 기대를 가지고 주님 앞에 설 수 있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복음이 말뿐인 복음이 아니라 실제 삶의 실제가 되어 우리가 복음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놀라운 역사가 우리 안에 이루어질 수 있도록 날마다 말씀을 기준으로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고 말씀을 사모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우리 모두의 삶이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입니까? 복음은 나에게 어떤 의미입니까? 하나님은 나에게 어떤 분입니까? 우리 인생의 모든 불가능을 해결해 주실 수 있는 유일한 창조자이시고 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는 참 좋으신 나의 주님입니다. 그런 주님이 우리의 아픔과 눈물과 고통과 모든 문제를 알고 계시고 그것을 해결해 주기에 우리에게 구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구하면 주신다고 말씀하셨으니 구해서 응답받고 더 큰 하나님의 역사와 사랑을 경험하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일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언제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는 참 좋으신 주님, 오늘도 내게 말씀해 주셔서 주님 감사합니다. 그 믿음으로 날마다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고 그 주님이 나의 주인 되심을 기억하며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모든 말씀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